그거 이제 제가 이제 그 제이엔케이히터 이제 조금 이제 설명드리기 전에 아, 아무래도 이제 그, 그 북미 정상회담 진전이 안 될 경우 걱정들을 많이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 그나마 좀 살아날 수 있는 종목을 한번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본다면은 제가 아난티라든지 요런 쪽, 그다음에 용평 리조트 이런 쪽으로 이 자금 흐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. 예. 그래서 과연 이게 이 세력들이 이걸 어떻게 핸들링할까 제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쪽은 좀 중장기적으로 좀 뭐 조정을 받더라도 좀 나중에 좀 강한 흐름으로 가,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제이엔케이히터, 어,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건 뭐 좀 전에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메탄가스를 이제 그 개질 수소화 할 수 있는 이제 국내 유일한 업체예요. 에, 이제 그것이 이제 최대 이제 강점이다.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이번에 그 제이엔케이 히터하고 어, 넬코리아라고 있는데 이제 컨소시엄을 이제 맺어가지고 어, 강릉하고 이제 삼척에다가 어, 시월에 그 수소 충전소를 각각 일 개소씩 에, 그 준공할 예정입니다. 어, 어, 굉장히 이제 빠른 속도로 어, 진행이 되고 있고, 이렇게 된다면은 그 제이엔케이히터 매출과 영업이익에 에, 상당한 부분에 또 영향을 또 미칠 것이다 이렇게 에, 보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어, 이런 만큼 그만큼 또 성장성이 강하다는 얘기고요. 어, 물론 이제 그 이천십칠 년, 어, 이천십팔 년 실적은 뭐 그다지 뭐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어, 이천십팔 년, 십구 년 해가 갈수록 어, 실적은 좀 업그레이드 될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현재 주가가 어, 지금 팔, 어, 구천, 어, 팔천구백 원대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한 만 사천 원 정도 보고 있고요. 어, 손절 라인은 한 칠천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.